안 들어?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. 고1은 1시까지, 고2는 2시까지, 고3은 3시까지. 자기도 모르게 공부하는데 시간이 흘러가야 돼요. 응? 한 번쯤은 인생을 바꿔. 어? 어떻게 바꾸냐면 자기가 어떤 과목을 하나 끝내려고 노력하다 보면 밤을 꼴딱 샌 경험도 있어야 돼. 물론 나는 그건 안 믿어. 고3 돼가지고 또는 졸업, 그 시험 수험생이 돼가지고 수업, 그 공부, 수면 시간을 절대로 줄이는 건 아무 효과가 없어. 하지만 공부에 한 번쯤 미쳐가지고 밤을 꼴딱 새본 경험은 있어야 돼. 게임을 하면서 밤을 꼴딱 샌 적도 있지. 나도 옛날에 스타크래프트 좀 해봤어. 그러면 진짜 스타크래프트 하면서 정신없어. 또 예전에는 수능 끝나고 나면 24시라고 미국 드라마 있어. 어? 그 애들이 이제 우리는 이제 종강이 수능 끝나기 바로 3일 전 정도, 3, 4일 정도 종강을 하니까 종강을 하고 나면 너희들 종강시키고 나서 난 집에 와서 폐인이 돼요. 마음이 이상해, 이상해. 그래가지고 그날은 24시를 24편을 딱 이렇게 봐. 이렇게 봐. 24시간 동안 봐. 어? 나보고 다 미쳤다고 하더라고. 그땐 밥도 안 먹고 물만 먹고 24시간 동안 보는 거야. 어? 근데 공부를 하면서 하룻밤 정도 밤을 꼴딱 샐 수 있으면 갑자기 자신감이 생겨. 그런 것도 훈련이야. 야, 그렇다고 학교는 가야 된다. 어? 어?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날을 해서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과목 책 한 권 딱 골라서 끝내. 응? 그게 사회문화가 돼도 뭐가 돼도 상관없어. 어? 언어나 영어는 8절 넘기는 문제집 한 권 끝낼 수 있어. 하룻밤에. 풀기만 하면. 답 체크 말고. 답 체크는 고통스럽지만. 그렇게 공부에 필이 꽂혀야 돼. 필이 꽂혀야 돼. 그런 걸 한 번 해보면, 왜냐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대학생 되고 대학원생 되고 그러면 밤을 새는 게 그냥 일상화돼요. 어쩔 수 없어, 그거는. 그럼 미국 놈들은 안 그럴 것 같아? 걔네들도 우리랑 똑같아요. 어? 그런 경험을 한번 그런 스스로의 공부에 대한 감동과 자신감을 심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. 공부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야? 믿음이야. 그 믿음이 뭔지 알아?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이야. 나에 대한 믿음이 아니야. 나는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고 믿는 사람만이 기적을 만드는 거야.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? 어? 어? 그런 거야. 자기가 뭔가를 하나씩 하나씩 변화시키면서 기적을 스스로 만들어 보라고. 자, 가자.